창암 선생님, 부탁을 거절하면 관계가 망가질까 봐 너무 걱정돼요. 평생 이렇게 호구로 살아야 할까요? 선생님, 거절의 기술 좀 알려주세요. 제발.
기본적으로 인간은 상대적으로 본다면 누군가가 부탁을 했을 때 이 상대방이 거절하지 않기를 바라지. 근데 이 거절이라는 거는 승낙과 거절은 바란스를 가져야 돼요. 상대적으로 이 말은 뭐 5대5로 바란스를 맞춘다는 게 아니고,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외부의 작용이 나한테 와서 결국은 내가 표현하거나 행동하고 사는데, 거절은 또 다른 방식의 승낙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근데 우리는 어릴 때 교육이 어른들의 이야기를 무분별적으로 생각 없이 받아들여서 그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것을 착한 아이라고 규정해 왔어요. 그게 문제입니다. 듣는 것은 좋은 태도로 받아들이되 거기서 승낙과 부정은 인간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자기 잣대 속에서 가치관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, 우리 어릴 때의 교육이 부모들 자체도 세상 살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또는 무엇이 정의고 불인지를 몰라요. 그냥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건 수직적인 관계, 그게 기본적으로는 농업 기반 사회일 때 가능하죠. 농사 짓는 일은 경험이 많은 어른이 젊은 친구들한테 시켰을 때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면 그래도 덕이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루어진 문화입니다. 우리는 알아야 될 게, 수용하는 태도는 태도대로 따로 있고, 그거를 거절하거나 승낙하는데도 자기 안에서 소화돼서 풀어내야 될 아주 당연한 숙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. 명리학적으로 거절하지 못하는 패턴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인성의 작용이 아주 큰데 자기 안에서 소화시켜서 그것을 풀어내는 식상이 부족하거나 왜곡되면, 그러니까 인성과 식상의 바란스가 안 맞으면 뭐하고 똑같은가 생각해 봅시다. 먹는 음식은 많은데 내 안에서 소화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배출되면 건강하겠죠. 몸도 바란스를 갖고. 근데 많이 받아들이고 배출하지 못하거나 왜곡되게 배출된다는 것은, 위들은 부모로부터 해서 받아들이는 것은 잘 받아들이는 데 비해서 음식은 많이 먹는 데 비해서 소화가 안 되거나 배출하지 않으면 당연히 건강에 문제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팔자상으로 볼 때 그러한 바란스가 팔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. 이거를 단적으로 말하면 음양의 균형을 맞춰야 된다. 오행이 골고루 분포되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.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이야기도 자기가 잘 받아들여서 소화돼서 식상으로 풀어낸다면 문제가 없어요.
근데 우리는 이렇게 정확하게 균형을 갖는 팔자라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 개별적으로는 팔자상의 밸런스가 깨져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특히 교육을 통해서 식상의 문제를 건강하게 만들어내야 돼요. 이것도 또 한편의 오해를 얻는 게, 식상을 건강하게 만들자 하면 인성의 작용을 좀 간과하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. 받아들이는 것은 받아들이는 대로의 태도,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흡수할 때의 태도, 습관, 내 안에서의 원활한 소화작용, 그것이 식상으로 멋지게 풀어내는 것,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부족하다 하더라도 각 가정이나 사회에서 그런 바란스를 맞춰주는 게 사실은 국가의 백년지 대계인 교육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